그리고 십 번부터 질문. 십 번은 정사면체가 있지. 이렇게 있는데 한 변의 길이가 지금 육이야. 사실 한 변의 길이 안 줬어도 그냥 문제 풀면 돼. 맞지? 한 변의 길이가 중요하진 않다고. 어차피 다 닮음이어서. 그럼 여기 적당히 점 하나 딱 찝어줬는데 여기가 지금 이 대 일로, 그쵸? 그래서 아마 여기 길이 표시했을 것 같아. 여기가 사, 여기가 이, 이렇게. 그치? 전부 다 한 변의 길이 육이야 지금. 맞죠? 그래서 문제가 삼각형 하나를 딱 줬거든 이렇게. 그때 x가 여기야 여기. 그치? 음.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여기 좀 휘어가지고 여기도 좀 휘었어. 미안하다 얘들아. 지금 이 길이 있지? 초록색깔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구한 사람 잘 잘라갖고 피타고라스 써서 풀었니? 응, 잘했어. 일단 제일 만만한 거는 이 중점 있잖아, 중점. 여기서부터 중점에다가 이렇게 이어주면은 수직 이등분 되는 거 맞지? 애초에 정삼각형이었으니까. 맞아? 그래서 누구를 떼우냐면은 이 조그만 거 있지, 얘. 안에 박혀있는 이 친구를 떼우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보라색 이 친구랑 초록색 이 친구를 빗변으로 하는 이 조그만 삼각형. 요거. 그치? 그때 이 길이가 얼마인 거 알 수 있어? 이 길이? 이 길이가 일인 거 알 수 있는 거 맞지? 일? 왜냐면은 여기서부터 중점까지 거리가 삼이니까. 그쵸? 괜찮니? 괜찮아? 응, 일이야. 그리고 우리가 이 보라색 길이도 알 수 있어. 왜냐면은 여기가 삼이면은 여기 육이고 여기 삼 루트 삼이잖아. 일 대 루트 삼 대 이 특수비 때문에 맞지? 여기가 삼 루트 삼. 그럼 피타고라스 쓰면은 루트 이십팔이야 여기가. 그냥 편하게 루트 이십팔이라고 쓸게 일단은. 알겠죠? 응. 근데 얘가 지금 루트 이십팔인데 밑에 있는 지금 얘 있지? 이 초록 색깔. 얘도 루트 이십팔이지 똑같이. 왜냐하면은 밑변 있잖아, 밑변. 밑변 내가 잘라서 이렇게 보면은 지금 여기가 사, 이, 마찬가지로 초록 색깔 지금 이거, 얘가 지금 얘야, 밑변에 있는 이거 똑같잖아 지금 여기랑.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 있지, 세워져 있는 애랑 똑같이 생겼잖아 지금. 이랑 육이랑 사이가 육십 도니까 합동이라고 둘이. 여기서 한 번 더 구할 필요 없이 얘도 마찬가지로 루트 이십팔인 거 알면 돼. 그럼 내가 지금 궁금해하는 삼각형을 다시 떼우면 여기 루트 이십팔, 여기 루트 이십팔, 그 다음 여기가 육이지, 한 변의 길이. 그때 여기 x. 그때 코사인 x 물어봤죠? 그치? 일부러 이등변으로 잘 준 거지. 왜냐면, 왜냐면 이등변은 이 수직 이등분이 되니까. 그쵸? 항상 핵심은 우리가 궁금해하는 뭐 사인값, 코사인값 이런 거 나왔을 때, 맞죠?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직각삼각형 만들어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안 될 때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게 뭐였어? 삼각형, 사각형의 넓이 있지. 넓이를 매개해가지고 사인, 코사인, 탄젠트 구하는 거였잖아. 근데 얘는 수직 이등분 잘 되니까 끝났다. 그럼 여기 절반 길이니까 삼. 됐죠? 그럼 정답은 루트 이십팔분의 삼 있지? 얘가 코사인 x. 좀 더 정리하자. 이 루트 칠분의 삼, 그 다음 루트 칠, 루트 칠 곱해주면 되니까 십사분의 어, 삼 루트 칠. 얘가 십 번 정답이지.
쟤 왜 이등변이에요?
어디가? 여기가? 지금 혹시 이 삼각형 있지? 이 삼각형하고 밑에 있는 지금 이 삼각형하고 합동인 거 동의할 수 있겠어? 왜냐면 여기 육, 여기도 마찬가지로 육이지. 이 점선. 걔가 지금 얘야, 얘. 여기가 이, 이 이는 공유하고 있잖아, 여기는 이는. 여기가 육십 도고 여기도 육십 도지. 그러니까 여기 여기 육십 도. 그러니까 합동이니까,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릴 수가 있겠다. 잘했어. 아, 그리고 십일 번은 약간 이거 문제 오류가 좀 있, 있는, 있어 보여, 내 생각에는. X, Y 다 양수라고 좀 해줘야 되는데. 십일 번은 아마 해결하신 분들은 나랑 뭐 비슷하게 해결했나? 이거 X, Y 좀 양수라는 말이 있는 게 좀 좋아. 왜냐면은 안 그러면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얘들아, 코사인 삼십 도랑 사인 몇 도랑 같아?
육십.
육십 도랑 같지? 그래서 얘는 우리가 충분히 육십 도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건데, 여기서 엑스, 와이가 뭐 음수면 어떡하냐, 그것 때문에 양수라고 다 좀 줘야 돼. 그래야 좀 말이 맞아. 됐죠? 그래서 x 더하기 이와이 있지. 여기 다 어차피 각도로 준 거 아닌가? 아, 엑스, 와이라고 했네 그냥. 에이, 육십 도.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조건이 뭐냐면은 탄젠트 이엑스 플러스 y 곱하기 탄젠트 x 더하기 y 더하기 십이니? 좋아. 이렇게 되어 있지? 그치? 근데 탄젠트는 얘들아, 얘는 사실 뭐 증명하는 게 어려운 건 아니고, 여기를 내가 만약에 세타라고 하면은 여기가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지, 이 각도는. 그쵸? 그럼 내가 얘를 A라 그러고 얘를 B라고 하면은 탄젠트 어, 세타가 a분의 b. 맞지? 그럼 탄젠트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 있죠? 얘는 얘분의 얘로 가야 되니까 b분의 a인 거 맞지? 그쵸? 둘이 역수관계야. 둘이 역수관계. 탄젠트는 어떤 느낌이 있냐면은 이 각도 있잖아. 얘랑 얘랑 더한 게 구십 도가 되면은 항상 역수관계야. 그걸 우리는 역수관계는 보통 이렇게 많이 표현하지. 탄젠트 세타 곱하기 탄젠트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가 얼마다? 일이다. 이게 역수관계잖아. 곱한 게 일이다가. 맞죠? 너희들 밑에 있는 그 단 하고 나와 있는 거 있잖아. 탄젠트 구십 도 마이너스 a는 탄젠트 a분의 일 있지. 거기서 탄젠트 a를 양쪽에 곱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탄젠트 a 곱하기 탄젠트 구십 도 마이너스 a는 일 이렇게 적혀 있는 거잖아. 그쵸? 말 그대로야. 탄젠트는 안에 들어있는 각도 합이 구십 도면은 역수관계야. 그쵸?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둘이 곱해서 일이니까 아, 얘랑 얘랑 더한 게 구십 도 되겠구나. 구십 도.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가 얼마? 팔십 도. 그래서 얘랑 얘랑 연립해주면 돼. 그쵸? 그럼 이 엑스 늘어나서 이십 도 늘어난 거니까 x가 얼마? 십 도인 거 알 수 있고, 넣어서 빼면은 y가 얼마? 십오 도, 이십오 도여야 되는구나. 이렇게. 그치? 그래서 문제는 둘이 빼라고 했으니까 정답이 일 번이다. 근데 여기 이 정도까지 나올 일이 거의 없을 것 같기는 해. 선생님 생각은 그래. 얘는 거의 수학 one base로 돼 있는 문제라서 출제하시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 뭐 A급 수학에서도 몇 번 했었었는데 비슷한 문제들. 그 다음 십이 번 같은 경우는 사실 이쯤 되면 좀 풀 수 있었어야 됐었어. 그러니까 얘는 사실 그래프 개형 물어보는 거잖아. 그래프 개형. 그래도 혹시라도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이것만 좀 하자. 영 도부터 구십 도까지인데 사인은 이렇게 그려지는 거 맞지? 영 도부터 구십 도까지 쭉 올라가. 그리고 최대가 일이야. 여기가 일. 그리고 코사인은 반대로 일에서부터 영, 구십 도까지 떨어지는 거 맞지? 일에서 영까지 쭉. 당연히 둘이 만나는 곳 여기 있고 여기 사십오 도고, 맞아? 그리고 탄젠트는 구십 도가 정의 안 돼 있는 거 알지? 그쵸? 쭉 올라가. 근데 이거 그림이 좀 이상해서 그런데 원래 탄젠트가 얘들아 이렇게 쭉 올라가면은 사인은 절대로 탄젠트 못 넘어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어. 사인은 사실 되게 낮게. 항상 탄젠트가 사인보다 위에 있어. 알겠니? 이 자세한 건 나중에 우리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배울 거니까 좀 기다려. 어쨌건 이거 정답이 기역하고 디귿이죠? 니은은 뭐 최대값은 백이다? 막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거고 리을도 안 되고. 그치? 넘어가서 십오 번은 십오 번 먼저 할 건데 십오 번은 쌤이 계속 설명한 대로야. 뭐냐면은 탄젠트 안에 들어있는 각도 합이 구십 되면은 역수관계라 그랬잖아. 십오 번 보면은 사십오 도 마이너스 A, 아 사십오 도 플러스 A랑 사십오 도 마이너스 A는 더하면 구십 도지? 그럼 둘이 역수관계니까 곱하면 당연히 일 나와야 돼. 답이 일 번이야. 그래서 십오 번에. 그 다음 십사 번은 잘했냐? 십사 번? 십사 번은 그냥 방향만 잡아주고 십사 번 아마 하신 분들은 이거 이렇게 했지 않았니? 여기가 백이십 도인데 얘 등변사다리꼴이잖아. 등변사다리꼴은 성질이 있는데 이웃하는 각 있잖아. 여기랑 여기 합이 백팔십 도 유지하는 거 알죠? 그 등변사다리꼴은 이등변 삼각형 쳐낸 거여가지고 그 밑각의 크기가 같아. 그쵸? 그래서 아마 해결하신 분들은 이랬나? 평행사변형 만든 사람들도 있을 건데 난 그냥 이거로 했어. 이거 이렇게 쪼개서 풀었어 쌤은. 그럼 여기가 이고 그럼 남은 여기가 사랑 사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음. 높이는 사 루트 삼. 왜냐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니까. 맞죠? 그렇게 해서 답 내면 되고. 십삼 번 푼 사람 있어? 십삼 번. 십삼 번에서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 있지? 잠시 지우고. 십삼 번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 구하려면은 제일 많이 쓰는 게 누구야? 누구부터 알아야 돼? 이렇게 얘기하면 좀 애매한가? 사실 애매하면 안 되는데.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 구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누군지 알아? 누구 걸고 가는지 알아?
넓이?
맞아, 삼각형 넓이야. 야, 잘했어. 그걸 제일 먼저 생각해내는 게 제일 좋아. 근데 그래도 안 될 수도 있겠지. 안 될 수도 있는데 원래 내접원 반지름 길이 구할 때 일 순위로 구하는 게 삼각형 넓이야. 이거는 절대 잊지 마. 고등학교 이 학년 수학 원 배워도 똑같아. 똑같은 거 그대로 해. 내접원 반지름 길이 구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삼각형 넓이다. 왜냐면은 이거 알지? 삼각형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길이 곱하기 세변의 길이 합.
이거 있지, 이거. 얘 때문에 그래, 얘 때문에. 삼각형 넓이 구하고 그 다음 세변의 길이 알아야 돼. 삼각형 세변의 길이. 그때 반지름 길이 구할 건데 지금 상황 자체가 나쁘지 않은 게 여기 육인가? 여기 육십 도? 그쵸? 여러분들 이건 나중에 수학 원 배우면은 조금 더 견고해지긴 할 거야, 생각 자체가. 근데 이걸 좀 알아야 되는데 너희들 아까 전에 우리 이런 거 하지 않았어? 여기 막 뭐 육십 도고 여기 뭐 칠십오 도고 이 길이가 막 얼마야, 뭐 이 길이가 뭐 얼마야. 그때 막 이 길이 구하는 거? 사실 여기서 진짜 핵심은 있잖아. 얘 막 보조선을 그어서 어떻게 어떻게 구한다 이런 방법론적인 게 아니라 상황이 또 되게 중요한데, 수학 원에서는 어떤 걸 배우냐면 두 변하고 있잖아. 끼인각을 알잖아 우리가. 두 변하고 끼인각 알면 제일 먼저 구할 수 있는 게 누구지? 삼각형 넓이야. 그쵸? 근데 삼각형 넓이 구하는 상황이랑 코사인 법칙이라고 있어. 내가 몇 번 가르치긴 했었는데 아마 다 까먹었을 건데, 삼각형 넓이 구하는 상황이랑 코사인 법칙 구하는 상황이 같아. 뭔 얘기냐면은 얘들아, 코사인 법칙에서 핵심은 두 변하고 끼인각 알고 있을 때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알아내는 게 핵심이거든? 이걸 알, 이거 알고 있으면 좋아. 너희들 시험 볼 때 도움 많이 될 거야. 얘도 마찬가지거든. 두 변이랑 끼인각 알면 사실 이 길이를 내가 알 수 있게 돼. 그래서 회로는 얘 넓이도 알 수 있어. 두 변하고 끼인각 아니까 이 변의 길이 알면 세 변의 길이 알 수 있으니까 아 그럼 R 구할 수 있겠네? 이게 시작이야. 오케이? 이 상태에서 그러면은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이제 뭐 수학 원을 안 해도 길이는 다 구할 수 있어. 뭐 아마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린 사람도 있을 거고 뭐 아마 이렇게 내린 사람도 있을 것 같아. 일단은 우리 중삼에서는 직각삼각형 뽑아내는 게 가장 우선이잖아. 그래서 육십 도를 걸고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렸어, 선생님 같은 경우에. 그럼 너무 좋은 게 여기가 육이고 육십 도고 수선의 발을 내렸으니까 이거 좀 그림이 좀 잘못됐네. 이 길이가 삼이죠? 그치? 그럼 이 길이가 얼마? 남은 길이 육인 거 알 수 있게 되고, 그쵸? 그럼 이 길이가 또 얼마니까? 삼 루트 삼이니까, 그치? 그럼 피타고라스 써주면은 삼십육에다가 이십칠을 더하면은 육십삼. 오케이. 뭐 삼 루트, 뭐 삼 루트 칠 써도 되고 그냥 루트 육십삼 쓸게 일단은. 알겠죠? 음. 그럼 이제 완성됐네? 그럼 삼각형 넓이 있지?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구 곱하기 육 곱하기 사인 육십 도. 그쵸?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 반지름 길이 곱하기 세변의 길이 합 얼마? 십오 플러스 어 이제 좀 예쁘게 써야겠다. 삼 루트 칠 이렇게.
그치? 그래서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해주면 되죠? 이분의 일 날리고. 그치? 그 다음 또 누구 날릴까? 어... 삼? 삼으로 약분할까? 그럼 여기 아래다가 하얀색으로 써줄게. 여기 삼 날리면은 아래다가 오 더하기 루트 칠, 여기도 삼 하나만 날리자 이렇게. 그럼 여기 삼이고 육이니까 여기도 삼 이렇게 하자. 구 루트 삼. 됐죠? 그럼 이제 R은 다 했네? 오 더하기 루트 칠분의 구 루트 삼. 그럼 유리화? 유리화 해주면은 구 루트 삼에다가 오 마이너스 루트 칠 곱해질 거고 분자는, 그쵸? 분모는 이십오 빼기 칠이니까 얼마야? 십팔? 그쵸? 약분 이. 이분의 어, 오 루트 삼 어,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 됐지? 맞죠? 이러면? 오케이. 그래서 문제는 에이비 구하라 했으니까 A는 오고 이런 거 부호 실수하지 말고 B는 마이너스 일이야. 그치? 문제 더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삼 번이죠? 사. 이렇게 된다. 풀만 했던 문제들도 조금 있었고. 혹시 일단 이 문제에서 여기서 질문인 거 질문 좀 해봐봐. 질문 질문. 지금 괜찮아? <laughs> 괜찮아? 근데 여러분들 내접원 반지름 길이랑 삼각형 넓이랑 진짜 밀접하게 관련돼 있는 거는 절대로 잊으면 안 돼. 이거 사실 중 이 다시 이 있잖아. 지금 이 학년 애들 이 다음 타임이 중이거든? 걔네들은 아마 다 대답할 거야. 선생님이 계속 가르치고 있으니까. 근데 잘 알아야 돼. 내접원 반지름 길이 구할 때 삼각형 넓이 매개하는 게 제일 많, 많아. 제일 많은 상황에서 일어나니까. 일단 녹화 끊고.